오늘은 21세기 현대국가들이 모두 동시에 전쟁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1세기의 시작인 2000년 세계를 불러와서 전 세계가 배틀로얄을 하게끔 해보겠습니다. 그리해서 배틀로얄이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세계대전 그 이상이 될 전 세계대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동맹은 없고 오로지 적군만이 존재할 뿐이지요. 말씀드린 순간 독일이 양방향에서 두들겨 맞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전쟁의 업보로 독일은 이번 전쟁에서 빠르게 제거되는 것 같군요. 유럽을 지나 아프리카로 내려가면 아프리카는 야생 그 자체가 되어버렸군요. 저 수많은 국가들이 아프리카라는 야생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난잡하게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럼 아시아로 내려와서 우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한반도를 살펴보면 오, 이런 미친, 당연히 한국의 압승일 줄 알았는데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북한 따위가 한국과 접전을 펼치고 있다니 믿을 수 없군요. 아무리 주한미군이 없다고 해도 말입니다. 한편 미국은 순식간에 캐나다를 조지고 먼저 이 북미 일대를 통일하는데 성공해버렸습니다. 한편 이 시각 독일은 주변국들에게 한꺼번에 다구리당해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지금 독일을 점령하고 있는 주변국들은 하나같이 독일이 이전에 침략하고 점령했던 국가들이군요. 과거에는 독일이 저들의 영토를 점령했지만 이제는 저들이 독일의 영토를 나눠먹기 시작하는군요. 유럽은 혼란 그 자체인데 동아시아는 어쩐지 영토 변화가 크게 보이지 않는군요. 러시아가 몽골을 침략해 합병한 정도를 빼면 말입니다. 동남아는 타이와 캄보디아가 순식간에 탈락하고 미얀마와 베트남의 이강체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전쟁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지도가 바뀌고 있는데 오, 이런 미친, 어째서 한국과 북한의 전쟁은 아직도 진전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까? 그래도 남북한의 사상자 수치를 확인해보니 북한이 한국 측 10배에 달하는 사상자가 나왔군요. 양방향에서 공격받은 독일이지만 독일은 썩어도 독일인지 조금씩 자국의 영토를 되찾아오는데 성공합니다. 아마 폴란드가 덴마크를 통수치고 정작 독일을 공격하지 않은 탓도 있는 것 같군요. 게다가 오, 이런 미친, 우리가 알고 있던 그 그리스가 맞습니까? 그리스가 발칸반도 전역을 통일해가고 유럽의 최강국으로 등극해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함께 루마니아를 제거해버리고 우크라이나는 이제 폴란드와 전쟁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는 아직 유럽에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한편 동아시아는 어느 곳보다 가장 평화로워 보이지만 그럼 그렇지, 중국이 가장 활발하게 정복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카자흐스탄이 중국의 침략을 받아서 빠르게 정복당해 가기 시작합니다. 독일을 상대로 선전했던 프랑스지만 오히려 미친, 이제는 프랑스가 양방향에 둘러싸여 공격받기 시작했습니다. 스페인이 올라오고 스위스가 산에서 내려오고 독일마저 국경을 넘어 프랑스를 갉아먹고 있군요. 허나 정작 독일은 네덜란드에게 본토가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 되었든 프랑스는 살아남지 못할 듯하군요. 이런 혼란의 도가니인 유럽 상황과 달리 아시아는 고요함이 넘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까지 서진해 폴란드를 유린하면서 유럽 일대는 더욱 혼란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는 우크라이나가 침략국이 되면서 타국을 정복하고 있는 클래스군요. 러시아가 오지 않는 이상 우크라이나의 패권은 계속 유지될 것 같습니다. 유럽은 이렇게 쉴 틈 없이 실시간으로 지도가 바뀌고 있는데 오, 이런 미친 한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는 작은 변화 없이 언제나와 같은 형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중국이 동아시아보다는 중앙아시아에 눈독을 들인 것 같군요. 프랑스는 독일을 비롯한 주변국에게 능욕당하고 있고 독일은 우크라이나에게 능욕당해 수도가 함락당했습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는 독일뿐만 아니라 발칸을 통일한 그리스와도 전쟁을 벌이고 있으니 깡패국이 따로 없군요. 근데 어쩐지 그리스의 탱크가 빠른 속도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보니 그리스뿐만 아니라 러시아마저 참전해 우크라이나를 밀고 유럽으로 진입해오기 시작했습니다. 동서남북으로 둘러싸인 전선에 우크라이나는 빠른 속도로 밀려가기 시작합니다. 결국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 그리스에게 멸망당했고 이 러시아의 진군을 막을 국가는 스페인과 산에서 내려온 스위스와 발칸의 지배자로 군림한 그리스가 남은 것 같군요. 이때 아메리카에서는 당연하게도 미국 혼자서 북미를 통일하고 이제는 남미까지 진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럽에서 하루 단위로 지도가 바뀌고 국가가 멸망해가는 와중에도 아시아는 여전히 달라진 게 보이지 않는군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단 말입니까? 한국과 북한은 실시간으로 전투를 진행하고 있지만 그 어느 쪽도 서로의 영토를 넘어가지 못하고 고착화된 상태입니다. 중국이 남북전쟁에 개입하지 않고 서쪽에 관심을 돌린 게 다행이군요 라고 생각했는데 또 이런 미친 어느새 중국이 대만과 필리핀까지 소리 소문 없이 점령해버렸습니다. 심지어 러시아는 독일 영토를 넘어서 프랑스까지 진입해 서유럽 국가를 위협하고 있군요. 계속해서 성장해가는 이 거대하고 끔찍한 국가들을 막을 수 있는 국가는 지구상에서 미국뿐인 것 같습니다. 미국도 남미를 침략하면서 중국, 러시아 못지않은 초강대국 지위를 유지해가면서 말입니다. 한편 아프리카는 대난전 끝에 어느 정도 세력 범위가 좁아진 듯합니다. 이 아프리카 전쟁에서 에티오피아가 가장 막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군요. 물론 이 월드 클래스에 있는 국가들과 비교하자면 아프리카부터 통일해야겠지요. 스위스나 스페인은 아무리 커봤자 러시아와 압도적인 체격 차이를 좁힐 수가 없는 것 같군요. 유럽이 러시아의 손에 떨어지고 있을 때 미국도 어느새 남미의 절반까지 차지해버렸습니다. 이런 미국과 러시아가 서로 충돌하게 되는 건 조금 더 후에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쩌면 먼저 그 전에 중국과 러시아가 충돌할지도 모르는 일이지요. 하지만 터키와 그리스의 체급은 러시아군을 붙잡아둘 수 있다는 정도의 체급이라는 것도 무시 못하겠군요. 세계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한반도는 여전히 똑같은 상황인 게 실화입니다. 비록 북한이 한국의 6배 넘는 사상자를 가지고 있지만 전선에는 유의미한 변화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이어지던 가운데 끔찍한 것을 발견하고야 말았으니 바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나미비아를 합병하지 못하고 계속 전쟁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 이런 미친, 어째서 전쟁이 끝나지 않는 것이란 말입니까? 전쟁에서 이겨도 바로 새로 전쟁을 하는 도구라는 딜레마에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미치겠군요 진짜. 한편 유럽은 어느새 이탈리아도 러시아의 손아귀에 넘어가고 러시아의 유럽 정복이 거의 실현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나마 발칸을 통일한 그리스가 러시아를 상대로 선전하면서 싸우고 있는 것 같군요. 아시아의 주도권은 여전히 중국에게 있습니다. 거기다가 베트남까지 먹어치우면서 유라시아에서는 러시아와 함께 투탑을 달리고 있군요. 러시아에게 저항하던 스페인은 전염병처럼 퍼지는 러시아군을 막지 못해 순식간에 함락당했습니다. 이제 유럽의 희망은 산에서 내려온 스위스와 발칸을 통일한 그리스만이 남았군요. 영국 이 새끼는 아일랜드 하나 제대로 잡지 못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한편 한반도는 오 이런 미친 드디어 전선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군이 북한의 옆구리에 상륙하면서 고착화된 전쟁을 주도하기 시작했군요. 하지만 기쁨과 동시에 슬픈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주도가 독립을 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는 이것보다 더 끔찍한 일이 존재했군요. 한편 아메리카를 전부 정복해낸 미국은 일본에게 선전포고를 때려버립니다. 그저 본토에서 조용히 살고 있던 일본인데 졸지에 미국과 전쟁을 하게 되었군요. 오 이런 미친. 게다가 미국은 일본을 상대로 핵폭탄까지 사용하기에 이릅니다. 일본은 졸지에 또다시 핵폭탄의 악몽을 맞이하게 되었군요. 이러한 일로 인해 일본은 태평양에 있는 미국의 섬을 노리는 귀여운 보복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북한의 옆구리를 찌르는 데 성공했지만 정작 또 여기서 진전이 크게 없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남북전쟁은 꽤나 긴 장기전으로 이어질 듯하군요. 이럴 때 유럽은 스위스와 그리스가 러시아를 상대로 저항하지만 러시아의 상륙군이 그리스를 빠르게 집어삼켜가기 시작합니다. 서진을 택한 중국도 동아시아가 아니라 이란을 점령하면서 러시아와 중국이라는 깡패 국가들은 이 유라시아 대륙을 사이좋게 나누어 먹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대로면 터키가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 끼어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나겠군요. 한편 아프리카에서는 오, 이 새끼들 아직도 이러고 있었군요. 나미비아 공화국은 몇 번을 공격받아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불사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제 인도까지 넘보기 시작했고 아메리카를 먹은 미국은 쿠바를 먹은 것 이외에는 별다른 영토 확장은 보이지 않는군요. 일본과 전쟁 중이지만 전쟁의 진전은 크게 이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설마 계속 아메리카에 박혀나오지 않는 건 아니겠지요. 이러다가 유라시아가 중국과 러시아의 손아귀에 넘어가 버리고 맙니다. 전 세계가 이리저리 얽혀 싸우는 와중에도 한반도는 자신들만의 전쟁을 계속하고 있군요. 저 잔혹한 러시아와 중국이 한반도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리스가 무너지고 스위스를 제외한 온 유럽이 러시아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자세히 보니 독일이 어거지로 살아있긴 하네요. 아무튼 러시아가 사실상 유럽을 제패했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영국이 아직 건재하긴 합니다만 오히려 미친 러시아군 순식간에 바다 건너서 영국하고 스위스까지 잡아먹어 버렸습니다. 일말의 자비도 없는 러시아로 인해 유럽 통일을 러시아가 이루어내고 맙니다. 게다가 그런 러시아에게 한국과 전쟁 중에 난데없이 선전포고를 날린 북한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주력이 유럽에 있는 탓에 일시적으로 영토를 점령했지만 그럼 그렇지 북한은 러시아의 전차사단에 순식간에 격퇴당하고 있군요. 이런 북한의 행동 덕분인지 한국이 드디어 국경선을 돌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지부진했던 남북전쟁이 드디어 크게 바뀌는 순간입니다. 근데 남북전쟁에서 이겼다고 쳐도 중국과 러시아를 어떻게 상대하느냐가 문제군요. 그렇게 대한민국은 북진에 성공했고 북한은 함경북도와 연해주 일대만 남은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오래가지 못할 것 같지만 말입니다. 유럽에 이어서 아시아도 정리가 된 듯하군요. 아프리카는 아직도 저러고 있지만 그러려니 합시다. 그렇다면 이 지구상의 초강대국은 미국과 중국 그리고 러시아 이렇게 빅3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때가 온 것 같군요. 바로 초강대국끼리의 전쟁이 말입니다. 먼저 러시아와 중국 간 전쟁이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이 유라시아라는 거대 대륙을 두고 팽팽한 공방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어느 쪽이 이겨도 지구에 희망이 없을 것 같군요. 하지만 거대한 대륙 단위 전쟁인 만큼 지지부진한 전투가 이어졌는데 오, 이런 미친 러시아군이 제해권을 잡고 중국 해안가에 상륙 공격을 실행했습니다. 는 바로 순식간에 제압당하는군요. 이런 상황에 미국은 아직도 일본 하나 제대로 꺾지 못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패권 전쟁을 하는데 아프리카는 아직도 자신들만의 리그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남아프리카는 아직도 나미비아를 먹고 뱉기를 반복합니다. 유네스코 신기록에 도전하려는 모양인가 보군요. 이렇게 중국과 러시아가 대륙 단위의 공방전을 팽팽하게 벌이고 있을 때 균형을 무너뜨리는 존재가 드디어 나타나고 말았으니 그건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북한을 무찌르고 남북 통일을 이룬 대한민국이 이제는 군대를 북진해 중국 정벌에 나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 이런 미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러시아를 상대 중인 중국군은 대한민국의 기습 공격을 감당해내지 못하고 순식간에 만주 일대를 빼앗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통일을 이루어낸 것도 모자라 과거 잃어버린 고구려의 영토를 다시 이렇게 되찾아오는데 성공하고 있군요. 이 위대한 순간을 목격하고 있으니 아랫도리가 축축해질 것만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전차와 강제로 끌려온 20대 용사들이 중국인들을 섬멸하고 빠르게 만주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대한민국의 개입으로 인해 중국은 러시아와 전쟁에서 균형이 무너지고 크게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오이런 미친, 게다가 멸망한 줄 알았던 북한이 아직 연해주 땅에 빌붙어서 살아남아 있었군요. 라고 해도 러시아에게 순식간에 흡수당해 버립니다. 북한도 없어졌고 대한민국은 막힘없이 진군해 가고 있습니다. 오이런 미친, 일본이 드디어 한반도를 공격해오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해도 우리 국군이 순식간에 일본군도 섬멸해 버리는군요. 이렇게 대한민국이 세계 패권 전쟁에 개입하고 있을 때 아프리카에서 드디어 나미비아를 완전히 제압하고 세력 구도가 점점 명확해지기 시작했군요. 에티오피아가 멸망하고 앙골라가 아프리카 중앙을 독차지해버린 건 의외로군요. 육지에서의 전쟁뿐만이 아니라 러시아는 계속해서 중국에 상륙 공세를 넣고 있습니다. 제압당하더라도 포기를 모르고 계속 들어가는군요. 비단 러시아뿐만 아니라 일본도 대한민국을 상대로 계속해서 상륙 공세를 넣고 있지만 일본군은 무의미한 희생만을 계속 반복할 뿐입니다. 만주에서 중국군을 상대하면서도 옆구리를 찔러대는 일본군을 수장시키는 대한민국군의 클래스가 보이는군요. 만주를 끊임없이 질주하던 국군이지만 이제 전선도 어느 정도 고착화되어 버린 듯합니다. 한편 아프리카에서는 남아프리카가 앙골라를 꺾고 아프리카의 패권을 장악한 듯 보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전쟁은 어느 순간 러시아가 점점 우세해 가기 시작합니다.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이란을 통해서도 빠르게 치고 들어오기 시작하는군요. 아무래도 이 대한민국의 존재가 전쟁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어 버린 것 같습니다. 러시아와 대한민국은 서로 전쟁을 하지 않고 먼저 중국이라는 나라를 해치우기 위해 암묵적으로 중국만을 공격하는 것 같군요. 이런 상황에도 일본은 여전히 대륙 진출을 포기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러시아가 중국의 중원을 차지하고 전쟁의 흐름은 이제 완전히 러시아에게로 기울기 시작했군요. 중국은 티베트 고원에 박혀 숨거나 남중국에서 저항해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미친 결국 미국마저 참전해 중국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전차사단이 남중국에서 중국을 유린해 가고 있군요. 한국과 러시아, 미국 전 세계가 하나로 뭉쳐 중국을 먼저 쓰러뜨리고자 단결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이러한 삼국 단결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항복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중국 대부분은 러시아의 손아귀에 넘어갔고 미국이 먹은 중국 영토는 러시아에게 빠르게 빼앗겨가기 시작하는군요. 러시아가 대부분 중국을 먹었지만 대한민국도 이번 전쟁에서 큰 영토 소득을 얻었습니다. 먼저 중국이 강제로 점령한 타이완을 대한민국의 품으로 가져오는 데 성공했고 옛 고구려의 영토도 이렇게 되찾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심지어 한반도보다 더 큰 인도의 영토도 대한민국이 가져오는 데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아직까지 인도에 살아남아 기생하고 있군요. 합병 점수가 부족한 탓인지 중국을 전부 먹지 않고 일부 남겨둔 모양이군요. 미국과 러시아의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남중국을 두고 전쟁을 벌이지만 중국에서 영역이 작은 미국은 러시아군에게 영락없이 밀려가는군요. 남중국뿐만 아니라 미국의 소유로 넘어온 필리핀마저 러시아군에게 점령당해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리 되면 미국은 여전히 아메리카에서만 영향력을 확고히 할 뿐이군요. 이 시각 남아프리카는 아프리카의 왕이 되었고 터키는 오스만 제국의 영토를 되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국가들이 아무리 합쳐도 세계를 양분한 러시아와 미국의 반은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한편 대한민국은 인도로 도주한 중국을 마지막까지 섬멸하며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매우 끔찍한 광경을 보게 되어버리는데 오히려 미친 어째서 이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군대가 인도에 있는 동안 일본이 한반도에 발을 딛고 서울을 함락시키고 말았습니다. 오오오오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한반도와 북방의 영토를 모두 잃고야 말았습니다. 일본 제국이 또 다시 부활해버리고 말았군요. 다행인 점은 인도의 영토는 여전히 대한민국의 손아귀에 있다는 것입니다. 대만도 합쳐서 말이죠. 이렇게 한반도를 일본에게 빼앗겼다고 생각했을 때 오, 이런 미친 미국이 드디어 일본 정벌을 본격적으로 개시했습니다. 일본의 군을 뚫고 일본으로 직접 상륙해 일본 본토를 유린하고 있군요. 역시 미군입니다. 믿고 있었다. 그것도 미국의 정예 기갑사단이 일본 영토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일본 본토뿐만 아니라 한반도에도 미군이 직접 상륙하면서 일본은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잠시나마 미군의 능력을 의심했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어떻게 되더라도 미국은 역시 미국이군요. 그렇게 일본은 일본 본토를 빼앗기고 자신들이 빼앗은 한반도로 도주해 남은 상황입니다. 반면 대한민국은 일본에게 본토를 빼앗기고 인도로 도주한 상황이군요. 라고 생각했는데 일본이 미국에게 무조건 항복하면서 대한민국의 영토가 다시 한국의 품에 돌아오고야 말았습니다. 오, 이런 미친 게다가 한국은 일본의 영토를 지배하는 영광까지 얻게 되어버렸군요. 라고 해도 미국에게 패배한 일본이 남은 병력으로 한국이 얻은 일본 영토를 다시 탈환해 가버리는군요. 그래도 한반도와 북방의 영토는 계속 유지하게 되었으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세계는 여전히 미국과 러시아라는 두 초강 대국의 이강 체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문득 이렇게 강대해진 대한민국을 보니 현재 대한민국의 통치자가 누구인지 궁금해졌군요. 오호호호호. 시간이 흘러 오스만을 재건하던 터키가 결국에는 러시아의 침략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대로면 유라시아 대륙은 러시아의 손아귀에 완전히 떨어지겠군요. 이런 창극이 오와도 아이슬란드와 그린란드는 전쟁 없이 평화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미국이라는 두 초강 대국의 전쟁은 중국에서 한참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로가 이어지지 않은 만큼 전투에는 한계가 있어 보이는군요. 와중에 러시아는 터키까지 잡아먹는 여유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애써 유라시아에 상륙하지만 이미 대륙 전역을 잡아먹은 러시아를 유라시아에서 몰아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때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는데 바로 한반도와 북방 영토로 만족 못한 한국이 일본 열도에 있는 일본과 미국의 영토를 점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은 미국에게 선전포고를 하고야만 것입니다. 오, 이런 미친 미국의 보복이 벌써 시작되었습니다. 상륙한 미군은 빠른 속도로 대한민국을 점령해 가기 시작하는군요. 한반도뿐만 아니라 일본 열도에도 미군이 다시 진입하면서 한국은 일본과 같은 전철을 밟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꽤나 선전하는군요. 한국은 한반도 내 진입한 미군을 섬멸하는 데 성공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일본 영토는 결국 미군에게 빼앗겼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미친 국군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규슈에 주둔한 국군이 증원군을 받고 순식간에 주일 미군을 격퇴시키며 일본 열도를 빠르게 수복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미군마저 이기다니 이것이 바로 통일 대한민국의 클래스란 말입니까? 이렇게 미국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던 한국이었습니다. 오히려 미친 결국 러시아가 한반도로 남하해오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의 미친 남하 속도로 인해 한국은 순식간에 멸망당해버렸습니다. 인도에 있던 대한민국 지부도 그 운명을 같이 하는 건 마찬가지군요. 나미비아에서 일어난 보부가 여기서도 일어나고 있군요. 아무튼 한국은 사실상 패배했고 세계의 구도가 매우 뚜렷해진 것 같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미국과 러시아와 견줄 만큼 거대한 영토를 자랑하고 있군요. 하지만 유라시아 통일을 목표로 하는 러시아가 남아프리카를 남겨줄 이유가 없었습니다. 남아프리카마저 정복한다면 러시아는 이 유라시아 대륙의 절대적인 지배자가 되겠군요. 그리고 러시아는 이 아프리카를 통해서 남아메리카로 상륙할 계획을 꾸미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남아프리카도 무너졌으니 러시아와 미국이라는 두 초강 대국의 싸움만이 남았군요. 현재 미국이 300사단 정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오, 이런 미친 러시아가 1200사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두 초강대국이 치열하게 싸우는 걸 지켜봐야겠군요.
한평생이 지난 후.
이런 미친 아무리 기다려도 러시아와 미국은 서로의 영토를 받아 건너 공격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최후의 수단을 써야겠군요. 바로 핵전쟁을 말입니다.
20. It runs between 126 and 128.